안녕하세요. 뉴웨이브 주짓수의 브라운 벨트 정도영입니다. 일단 주짓수를 시작한 지는 한 15년 정도 됐는데요. 그 시절에는 시작한 이유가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비슷할 거예요. 그때는 프라이드 FC나 뭐 그런 이종격투기 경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처음에는 아마 이종격투기를 다들 시작했을 거고, 저도 이종격투기를 시작했는데 주짓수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주짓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주특기가 삼각 조르기고요. 일단은 내가 주특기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랑 비슷한 레벨의 상대나 더 센 상대랑 하게 될 때는 생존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쓰게 되는데, 그때 처절하게 쓰는 기술이 내 주특기가 되는 거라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게 삼각조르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내 주특기라고 저는 받아들였고, 그것만 계속 스파링에서 많이 쓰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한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장인성 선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절대 아니고, 일단 현재는 박혜진 선수와의 5번이나 경기를 했거든요. 도복 주짓수에서. 예. 저는 박혜진 선수와 라이벌 예상합니다. 예. 저는 운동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그냥 딱 월수금에 선수부에서 딱 2시간씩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는 기준이 있는데, 여기 와서 즐겁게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일단 주짓수를 하면서 사람들이 운동도 많이 하고 사람들끼리의 관계가 생기면서 막 여러 가지 뭐 뒷얘기도 생기고 그러는데, 그런 거를 떠나서 이 공간만큼은 차별 없이 다 운동할 수 있는 그거를 저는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일단은 저는 받아주고 같이 소통하면서 선수부를 하도록 하고 있고, 그냥 다들 그렇게 참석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시합을 항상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은 일단 부상 때문에 잠깐 쉬고 있어요. 그래서 부상만 회복되면은 이제 시합은 되게 많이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진짜.
일단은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일단 저는 사진 찍을 때 그날에 운동했을 때 그냥 우리가 되게 즐겁게 운동했고 되게 활기차고 밝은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할 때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까? 예, 저 여자친구 없습니다. 예.
어? 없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제가 지금 대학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아까 조금
그냥 지금은 일단은 단기이자 장기 계획인데 시합을 항상 많이 나가고 싶은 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지금 일단은 부상 때문에 못 나가고 있는 것 때문에 저는 회복에 일단은 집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복하고 나서 때가 되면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시합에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질문은 되게 많이 받고 있는데요. 저는 일단은 승급이라는 부분은 그냥 100% 제 스승님의 판단에 의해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하고 있으면서 항상 스승님 판단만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